자, 일 차 레이스 이제 오백 미터 오 조 이기호 선수, 임준홍 선수입니다. 바깥쪽에 임준홍, 안쪽에 이기호 선수.
자, 이기호 선수는 어, 대표 선수였었죠.
네.
지금은 대표 현재는 대표 선수 아니지만은 대표 선수였었고요. 오늘 이번 대회를 통해서 어, 대표로 발돋움하기 위한 노력을 할 겁니다.
네. 이 스케이트에서 삼십육 초 삼일, 삼십육 초 삼이로 거의 똑같아요, 기록이.
네, 두 선수가 스타트가 좋았습니다.
네.
임준홍 선수가 조금 좋게 나오는데요.
출발. 그렇죠. 자, 인코너의 이기호 선수, 임준홍 선수가 바깥쪽에서 지금 잘 달리고 있고요.
네, 그렇죠. 상체를 많이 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임준홍 선수가 굉장히 유리한 조건을 통과했습니다.
그렇군요.
그래도 앞에 좀 선수가 보이기 때문에 그 선수를 그대로 따라가면 굉장히 좋은 혜택을 많이 받습니다.
네. 자, 이제 코스, 인코스하고 아웃코스도 갈리죠.
자, 과감하게 코너할 필요가 있어요.
네.
좀 가속이 많이 붙었기 때문에요.
자, 코너에서 네.
발을 좀 더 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약간 바깥쪽으로 밀리는 현상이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 그런 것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이 필요한데요.
네. 자, 피니시 삼십육 초 이공입니다.
자, 삼십육 초 이공.
삼십육 초 이공, 네, 삼십육 초 오팔.
자, 임준홍 선수가 이 경기장에서 갖고 있던 삼십육 초 삼이보다 약간 예, 빠른 그런 기록을 냈네요.
그렇죠? 영 점 일이 초 정도 빨랐어요.
자, 네, 출발이 아주 이상적으로 타이밍을 잘 맞췄고요.
출발이 좋았어요. 네. 이 오백 미터 단거리에서는 출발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가속을 붙여주는 그런 구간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레이스의 어떤 흐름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네. 자, 임준홍 선수 삼십육 초 이공, 그리고 이기호 선수 삼십육 초 오팔을 기록하면서 오 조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